실내 건축은 홍쌤.
우리가 스케일자 보는 방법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. 제일 처음에 도면을 시작하실 때 가장 어려운 게 무엇이냐? 스케일을 어떻게 보느냐? 스케일을 보는 방법을 잘 몰라요 하는 친구들이 대부분 많습니다. 같은 경우에는 스케일자가 기본적으로 오십분의 일 스케일로 많이 나올 거예요. 오백분의 일이 있고요. 오십분의 일이 있어요. 오십분의 일과 오백분의 일 차이는 무엇이냐? 자, 스케일을 볼 때 오십분의 일은 뭐냐면 만약에 일 미터짜리를 일 미터짜리를 일 미터를 오십 등분해서 요만하게, 일 미터가 아주 길죠? 그거를 오십 등분해서 일 미터를 오십분의 일로 줄였을 때, 오십 등분 했을 때 그 일 미터 기준을 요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오백분의 일일 때 일 미터는 오백 등분을 해서 얘가 어떻다? 일 미터가 지금 요만큼이 일 미터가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단위가 백 단위로 넘어가면 갈수록, 그리고 육백분의 일, 뭐 육십분의 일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줄어들고 작아질 거라는 거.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일 미터가 되는 거고요. 오십분의 일일 때는 요만큼이 일 미터, 그리고 오백분의 일일 때는 요만큼이 일 미터. 제일 처음에 테이크아웃을 저희가 할 건데 가로가 십 점 오 미터, 십, 십 미터 하고 오십 센티미터예요. 만 오백으로 들어갈 건데 만 오백은 지금 여기에서 일 미터, 이 미터, 삼 미터, 사 미터, 오 미터, 육 미터, 칠 미터, 팔 미터, 구 미터, 십 미터, 십 점 오. 그러니까 십 미터 하고도 오십 센티미터 여기까지가 해당될 거고요. 벽체 두께는 이백으로 들어갈 거예요. 내력벽 두께는 이백으로 통일돼서 들어갈 건데 중심선을 여기 딱 물려서 만드신 다음에 양쪽으로 백, 백. 그래서 지금 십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, 그러니까 이백 밀리미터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척도에 맞게끔 줄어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여기에서 오십분의 일일 때는 여기가 일 미터이다 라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. 삼십분의 일 스케일을 저희가 기초도면 때 할 건데 기초도면 하실 때는 일 미터가 많이 늘어났죠? 굉장히 늘어났어요. 단위가 지금 작아졌기 때문에 커지지 않았죠? 단위가 오십분의 일 스케일보다 작아졌기 때문에 조금 더 길어졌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오십분의 일일 때 일 미터는 한 요 정도에서 일 미터였으면 육십분의 일일 때는 조금 더 줄어들어서 일 미터가 더 줄어듭니다. 점점점 단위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점점 더 길어질 거고요. 단위가 커지면 커질수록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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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좁아질 거다. 그래서 삼십분의 일일 때는 일 미터, 이 미터, 그리고 삼백분의 일일 때는 요만큼이 일 미터가 되는 거겠죠. 스케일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먼저 알고 이제 한번 보실게요. 밀리미터 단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 미터는 천 밀리미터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제도 준비하시는 분들은 밀리미터 단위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. 오십 센티미터는 오백 밀리미터, 일 미터는 천 밀리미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